쿠키토이. 쿠키토이 친구들 안녕! 티나 언니예요. 오늘은 티나 언니가 예쁘게 귀걸이도 하고 머리띠도 했어요. 예뻐요, 여러분? 뭐라고? 예쁘다고? <laughs> 고마워요. 예쁘다고 응원해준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재미난 장난감으로 티나 언니가 보답을 할게요. 바로 불러볼까요? 나와라 뿅! 와, 오늘은 짜잔! 신기한 소용돌이 아이스크림 가게로 재미나게 놀아볼 거예요. 그런데 티나 언니가 영어 장난감을 가져왔네요. 이럴 수가! 여러분들 영어 잘 알아요? 언니 잘 모르지만 열심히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를 보세요. 40가지 이상의 틀이 있대요. 틀이 어디에 있을까? 아, 이런 곳에 있는 틀들을 말하나 봐요. 그리고 짠! 이 부분을 보세요. 4가지 도우 캔이 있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짜잔! 두 가지가 스페셜 컬러라고 하는데요. 스페셜 컬러가 뭐냐면 일반 색깔이 아니고 이렇게 점점 더 특별한 색들이 들어가 있는 색깔을 스페셜 컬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생겼는지 잠시 후에 열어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진짜 아이스크림은 아니지만 모형으로 된 아이스크림을 재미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고요? 티나 언니가 보여줘야지! 지금 바로! 구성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와라! 뿅! <laughs> 너무 많다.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다 나타나면 안 되는데요. 아니에요. 하지만 티나 언니니까 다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도우부터 설명해 줄게요. 일반 도우 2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스페셜 도우 2개 있다 그랬죠? 그게 이거 같아요. 두 가지. 살짝 열어볼까? 그러네. 여기 막 색깔별로 뭐가 박혀있죠? 더 이쁜데요. 아이스크림 이걸로 만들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까지 같이 소개할게요. 이건 기계예요. 아이스크림 찍어내는 기계인데 모양별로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딱 보면 짠! 이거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짜내면 그 모양이 다 달라진답니다. 엄청 신기하겠죠? 진짜 먹는 아이스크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해보면서 알아가는 걸로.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을 담는 콘이고요. 이건 아이스크림을 담는 컵. 이건 아이스크림을 떠먹는 스푼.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을 밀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여기 위에 뚫려 있죠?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면 딱 맞잖아요. 여기에 도우를 넣고 이걸로 이렇게 쭉 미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을 밀어내는 틀이고요. 그리고 이건 스쿱이라는 건데요. 여기 아래 뚫려 있죠? 이건 아이스크림을 이 스쿱으로 떠서 얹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면 이렇게 스쿱으로 아이스크림 떠주죠. 그거랑 같은 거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엇이냐? 무엇일까요? 이건 바로 케이크 모형 틀이랍니다. 여기에다가 도우를 얹어가지고 예쁜 케이크도 만들어 볼 거예요. 잠깐만 있어봐라. 하나가 안 나왔는데 뭐지? 이걸 얹어놓을 틀이 없네? 틀아, 왜 안 나왔니? 바로 불러볼게요. <laughs> 왜 틀만 빠졌지? 틀아, 틀아 나와라. 어서 나오렴. 뿅! <laughs> 아니, 왜 이제 나왔어? <laughs> 자, 여기 보면 우와, 이런 틀 보이세요? 이게 40가지가 넘는데요. 이런 걸로 예쁘게 토핑을 할 수 있는 모양을 낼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홈이 막 파져 있죠? 여기에다가 이런 기계들을 설치할 거랍니다. 바로 해볼까요? 그렇지. 이렇게 하고 짜잔! 조립 끝! 생각보다 간편했어요. 그런데 힘이 들어가요. 여러분, 이거 꾹꾹 눌러줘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줘야 돼요. 그래야 안 빠지고 고정이 돼요. 자, 이제 도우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예쁜 빨간색 도우. 오, 이건 맛있는 초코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예쁘다. 예쁘죠? 민트색에 안에 초코칩 들어가 있는 것처럼 막 박혀 있어요. 자, 맛있는 거 만들어 볼까요? <laughs> 지금 시작! 먼저 아이스크림부터. 디나 언니가 좋아하는 딸기 아이스크림을. 오! 이 도가 되게 말랑말랑하고 되게 부드럽다. 그리고 손에도 묻네? <laughs> 손에도 묻네? 여러분, 이거 손에 묻으니까 꼭 놀이 끝나고 나서 손 씻어야 되겠네요. 자, 오, 여기 위에 열어서 여기 도우를 넣는 구멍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넣고 우와! 우와! 오, 대박! 오, 엄청 이쁘게 나온다. 근데 아이스크림 벌써 떨어졌어. 이거 양 조절이 힘든데? 다시, 다시. 더 이쁘게 하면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오. 아, 이걸 조금씩 뭉텅이로 이렇게 넣어주면 훨씬 많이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끊어가지고 조금씩. 자, 다시, 다시. 예쁜 딸기 아이스크림아 나와라! 오! 얘 왜 옆에 이렇게 삐져나오니? 일단 여기서 끊는 걸로. 짠! 아! 아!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내 맘 같지가 않니? 어머! 아, 이쁘게 손으로. 마무리는 손으로. 여러분 어때요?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밖에서 진짜 먹는 아이스크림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올릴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됐다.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 무슨 모양이니? <laughs> 하트도 아니고. 이거 빼내다가 모양이 좀 망가졌나? 자, 이걸 이렇게 얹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 그럴듯한데. 자, 이번엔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찍혔죠? 이건 여기에다가. 오, 그럴듯한데. 이번에는 그럼 맛있는 빙수 만들어줄까? 여기에다가 좀 넓은 볼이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아이스크림 뽑아야죠. 이번에는 모양 이거 틀 바꿔서 할 거예요. 제발 맛있고 예쁜 아이스크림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우와, 초코랑 섞였다! 어디 가니? 자, 오, 좋아, 좋아.
돌려서 끊어줘 볼까? 우와! 여러분, 이번에 성공했어요! 여기에다가 이쁘게 나오니까 되게 기분 좋네. 자, 여기에다가 휘핑크림을 얹어볼 거예요. 휘핑크림을 자, 여기다 두고 여기에 도우 스페셜 칼라를 넣고 자, 눌러볼게요. 아, 기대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른다! 아이고. 이야! 우와! 아우, 힘들어. <laughs> 아우, 힘들어. 이야. 어? 잠깐만, 이 모양이 아닌데? 예쁘게 예쁘게. 우와! 끊어. 우와! 오! 여러분! 맛있겠죠? 드디어 성공했어요. 자, 여기에 예쁘게 토핑을 해볼게요. 장식을 해볼게요. 여기에다 뭘 넣을까? 티나 언니가 좋아하는 초코. 여러분, 너무 단 거 먹으면 이빨 썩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자, 진짜 맛있겠다. 자, 뿌려볼까요? 뿌린다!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일단 토핑을 받아놓고 뿌려줘야겠다. 우와! 토핑으로 한 컵 나왔어. 여러분, 언니는 너무 많이 넣었어요. 티나 언니는 <laughs> 이 도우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laughs> 토핑만으로 한 컵을 냈답니다. 근데 이거는 장식하는 거라 이렇게 많이 낼 필요 없어요. 이렇게 조금만 내서 이렇게 살살살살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먹음직스럽죠? 아이스크림 만들어봤으니까 옆에 이 모형 틀로 예쁜 맛있는 케이크도 만들고요. 거기에 예쁘게 한번 장식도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뚫려 있잖아요. 이걸 활용해서 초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반죽을 살짝 넓게 해주고 이 안에 넣어주세요. 자, 이걸 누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찌! <laughs> 아이고, 귀엽다, 저. 여러분, 여기 모양 틀에 어떤 종류 그림이 있는지 좀 보여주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몇 가지 티나 언니가 찍어볼게요. 색깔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우와, 엄청 귀엽다. 오, 어? 아, 이거 무슨 모양이지? <laughs> 이거 모형 틀이 너무 많아요. 지친 티나 언니를 위해서 맛있는 아이스크림 하나 더 만들고, 요거 만들었으니까 예쁘게 장식을 해볼게요. 예쁘게. 오, 달콤한 캔디도 이렇게. 좀 어때요? 예뻐요? 잘 만들었죠? 세상에 티나 언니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다니. 그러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예쁜 보라색 스푼으로 떠서 냠냠 냠냠냠냠냠. 달콤하다. 여러분, 티나 언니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러분은 뭐 먹고 싶어요? 티나 언니가 인심 쓸게요. 우리 같이 먹어요. 짠! 하나 골라보세요. 자, 오늘은 신기한 소용돌이 아이스크림 가게로 재미나게 놀아봤어요. 여러분, 맛있는 아이스크림 많이 먹었나요? 날 덥다고 너무 찬 거 많이 먹으면 배탈 나니까 조금만 먹도록 해요, 우리. 자, 다음에는 더 재미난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쿠키 토이.